안녕하세요. 글씨캠프입니다. 고사성어, 이번 영상은 올해 고사성어로 선정된 2위로 선정된 후안무치, 1위가 도량발호였죠. 멋대로 권력을 부리며 함부로 날뛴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 걸 앞에 영상에서 해봤습니다. 오늘은 후안무치. 자, 사전적인 의미는 낯가죽이 두꺼워 뻔뻔하고 부끄러움을 모름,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죠. 우선 이제 다 중요하지만은 우리 글씨캠프에서는 글씨 쓰는 거 어떻게 하면은 한자를 잘 쓸 수 있나 방법을 제시해 드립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글씨 쓰는 거 눈으로만 보지 마시고 필기 도구를 갖다 놓고 따라 쓰시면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자, 이제 이 두터운 후자, 두껍다 이런 뜻이죠. 자, 그러면 이 자는 어떻게 쓰면 좋냐? 우선 항상 중심을 이렇게 설정을 해 놓습니다. 그리고 자형 자체가 우리가 사전적으로, 그러니까 지금 현재 우리가 쓰이는 활자체 모양은 이렇지만은 글씨 쓰는 거에 있어서는 조금 변형된 모습을 보일 수가 있다. 그래서 그런 변형된 모습을 가지고 진행을 합니다. 자, 우선 이 쓸 때 가로획을 너무 짧게 그으면은 안에 들어가는 이 획들이 굉장히 들어가는데 비좁음을 느낀다. 그래서 일단 좀 넉넉하게 길게 잡아주시는 게 좋고요. 요 끝에서 이렇게 삐침하세요. 자, 이렇게 안에 들어간 이 날일자 부분을 어떻게 처리할 거냐면 이렇게 쓰시는 게 쓰시기도 훨씬 더 편하실 거예요. 이렇게 두 개 내려갖고 이렇게 막습니다. 두 개. 자, 그 다음에 아들 자는 그대로 이렇게 들어오면 되는데 여기서 간격만 유지하시면 돼요. 그리고 아들 자자 쓰는 거는 여기 3분의 1에서 내려가는 거예요. 이렇게 중심에서 살짝 엇갈리죠. 자, 이렇게 하고, 자, 이렇게 중심선을 설정하면은 어느 부분까지 내가 획을 진행해야 되겠다는 걸 스스로가 판단을 내리고 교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바짝 붙여서 여기 서로 맞물린 부분 있죠. 요 바로 밑으로 한 일자가 들어가시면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써도 쓰는 굉장히 편하게 쓰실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똑같은 형식으로 하지만은 행서 쓰는 것까지 같이 할 거예요. 행서에서는 모양이 조금 더 바뀝니다. 점이 하나가 더 추가가 돼요. 자, 근데 보통 이렇게 제가 이렇게 소개를 하고 쓰면은 이제 물론 가끔 이제 있는 얘기지만은, 아, 내가 안 본 거, 내가 모르는 거, 여기에 대해서 의문점을 갖고 <laughs> 단정을 지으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 아, 이렇게 하는 자형도 있구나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후자 알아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안자, 얼굴 안자. 여기 나란히 맞추는 게 이게 좀 중요해요. 자, 이렇게 해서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왼쪽 오른쪽 크기를 비슷하게 맞춰주는 게 좋겠죠. 이렇게 썼습니다. 이건 얼굴 안자예요. 안색. 안색이 좋다 나쁘다 할 때, 자, 이것도 자형을 살짝 바꿔서 해보겠습니다. 자, 어떤 모양이 있냐 하면 이렇게 해주고 점이 이렇게 안으로 두 개 들어가죠. 이거 좀 더 길게 이렇게 그을 수 있어요. 이렇게 길게. 자, 이 오른쪽 선 나란히 맞추는 거는 다 아시죠? 여기서 이렇게. 그리고 점이 3개 있던 것이 자, 이렇게 해서 2개로 줄어듭니다. 자형에 대한 얘기예요. 그러면 1대1로 했을 때 요 왼쪽에 오는 이 가로폭만큼만 오른쪽 폭을 잡아주는데 실질적으로 이 한일자만 길고 나머지는 이 한일자 안으로 들어오죠. 네, 그걸 감안해서 쓰시면 더 좋습니다. 중심을 이렇게 이 안에서도 이렇게 중심을 한번 이렇게 해보세요. 그래서 왼쪽 오른쪽 가는 게 이 가운데 오게끔, 중심이 가운데 오게끔 쓰면은 여기 중심, 여기 중심, 전체 중심이 다 맞게 쓰실 수 있어요.
자, 이렇게 놨을 때 간격이 가로 획이 또 들어가잖아요. 여기는 그냥 쓰시면 돼요. 그대로 똑같이 간격만 비슷하게 맞춰 쓰시면 된다. 그리고 이제 아랫부분까지 나란히 맞추려면은 이 점의 길이로서 조정을 하시면은 무난하게 자형을 맞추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행서로 가면은 행서는 조금 더 획이 생략이 되죠. 생략이 가능하다. 행서는 보통 삐침, 파임, 갈고리 이런 거는 해서와 같지만은 행서에 왔을 때는 나머지 획을 생략도 가능하고 이런 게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이 요거 같이 쓸게요. 위에 부분은 점 찍고 이렇게 와서 점 찍고 다시 힘 빼서 점 찍고, 자, 이렇게 와서 여기 한 번에 이렇게 내려와요. 따라 들어오면서 이렇게 오죠. 여기서 이쪽으로 그대로 연결됩니다. 이렇게 하나, 이것도 그냥 이렇게 평범하게 할게요. 이렇게 해서 점도 이렇게 따라 들어오면서 이렇게 연결성 있게 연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얼굴 한자 알아봤습니다. 그 다음에 없을 무자. 제가 이렇게 그 글씨를 쓰더라도 이제 그 활자에 나온 모양으로 쓰더라도 활자에 나온 모양과 육필로 썼을 때 모양은 좀 달라지는 거를 보실 수가 있죠. 그러니까 활자물을 가지고 한자를 책을 사서 공부를 하려고 보니까 아, 자형 만드는 게 어렵더라, 이런 말씀들 많이 하십니다. 자, 이렇게 쓰면 좀 단정하긴 한데 멋이 좀 안 나요. 그런 또 부분이 있습니다. 자, 없을 무자 이제 보겠습니다. 이것도 이제 형태가 굉장히 다양하게 나오는데 이것도 약간 입체적인 그런 모양을 소개를 합니다. 일반적으로 잘 못 볼 수도 있어요. 이런 것도 없을 무자인가? 근데 옛날 뭐 서적이나 이런 그 문서 이런 거 봤을 때는 많이 발견할 수 있는 자형입니다. 이렇게 하고 여기 점으로 찍었어요. 이런 형태의 글씨도 있어요. 이렇게 해주고 여기서는 여기까지 한다. 필순으로 봤을 때 글씨 쓸 때는 좀 바꿔 쓰는 경우도 있는데, 이렇게 할게요. 그냥. 자, 이렇게까지 하고 이렇게 긋습니다.
여기까지 이렇게. 그러고 나서 이 부분을 나중에 여기서부터 이렇게 하세요. 그리고 점도 또박또박 찍는 게 아니고 하나, 우리 연화발 하듯이 이게 그쵸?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쓰는 모양도 있어요. 이게 훨씬 더 쓰시긴 더 좋을 수도 있어요. 예. 그러니까 좀 다양성 있게 처음 보시는 분들은 이럴 수도 있겠지만은 이제 꾸준히 이제 영상 시청하면서 이렇게 좀 참고하시는 분들은 아, 이런 것도 있구나 하고 또 약간 그 온도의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제 행서 보겠습니다. 자, 위에 걸로 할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넘어오죠. 여기서 힘을 싹 빼서, 자, 여기서 보았을 때 이게 내려올 때 이 부분은 맥락이고 나머지는 획이에요. 예, 그 다음에 점이 하나, 둘, 셋 이렇게 들어오죠. 그러고 나서 여기서 이렇게 맞고, 이건 좀 평이하게 가는 스타일이에요. 여기서부터 해서 점을 여기서 하나, 둘, 세 개만 할게요. 하나 생략해도 괜찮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여기서 이제 주의점을 하나 말씀드리면은 이 점의 중심으로 했을 때 하나, 둘, 셋, 네 개 나오잖아요. 세로가. 이 세로 가운데 왼쪽 두 개, 오른쪽 두 개 했을 때 이 여기 중심을 여기다 맞추셔야 돼요. 연화발 여기까지 마찬가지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부끄러울 치. 자, 부끄러울 치. 수치, 뭐 국치일 할 때도 이게 쓰죠. 예, 수치심 할 때. 이것도 이제 쓰는 방법이 이제 평범하게 써볼게요. 이것도 항상 위에 이렇게 제가 쓰는 부분은 활자 위주로 씁니다. 이렇게 하고 여기 마음심이 들어가요. 이렇게. 이것도 살짝 모양을 다른 모양으로 제가 대체해서 써봅니다. 쓰는 방법은 똑같아요. 자, 이자 같은 경우는 전체적인 모양이 이쪽이 적죠. 이렇게 생긴 거라고 딱 설정을 해놓고 보셔야 돼요. 자, 그러면 역시 마찬가지로 중심을 잡습니다. 중심을 잡아놓고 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 왼쪽 오른쪽 이 구별하기가 좋아요. 자, 여기서 한일자 이렇게 긋고 여기까지는 똑같아요. 여기까지는 똑같이 내려왔죠. 그러면 중심이 여기서 이렇게 나오죠.
그럼 요 마음심 부분이 요 글씨의 중심 부분, 사실 뭐 내려와도 상관없지만은 일단 중심이라 생각하고 쓰시면 돼요. 마음심 대용으로 쓰는 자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점 찍고 이렇게 이런 모양도 있어요. 그러니까 뭐 이게 다 우리가 통용되는 자형으로 다 소개를 한 거니까. 이제 만약에 만약 궁금한 게 있으면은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거기에 대한 또 자세한 설명을 해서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자형을 바꿔서 제가 해드리는 또 중요한 원인, 그 이유 중에 하나는 행서로 갈 때 이런 자형으로 이루어진 글씨들이 상당히 많더라. 그래서 행서 쓰는 것까지 염두에 두고 진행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이제 행서는 마음심 들어간 것보다 이렇게 제가 주먹으로 써서 소개해드린 이런 자형이 더 훨씬 더 많아요. 자, 이제 이 기본 틀은 똑같다고 그랬죠. 이렇게 해서 이제 연결성이 있어요. 하나, 둘, 살짝 해서 이게 획이 살짝 연결되는 이런 부분이 있죠. 이걸 맥락이라 그러는데 이게 글씨의 멋을 한층 살려주죠. 끊어서 이렇게 해서 올라갔다가 점 찍고 연결성 있게 와서 누른 다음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지금 이 형태는 어떠한 뭐 획의 변화도 안 주고 그냥 일반적으로 행서는 이러이러한 길, 그리고 그 자형이 획이 어떻게 변하고 이런 것만 소개시켜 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후안무치에 대해서 자, 정자로 쓰고 지금 우리 활자로 된 거 쓰고 쓰는 방법, 그 다음에 행서로 쓰는 것까지 알아봤습니다. 자, 후안, 후안. 자, 얼굴이 두꺼워, 낯짝이 두꺼워서 부끄러움이 없다. 그러니까 부끄러움을 모른다, 이렇게 해석을 하죠. 후안무치. 이게 그 교수신문의 두 번째로 1위가 도량발호, 두 번째는 후안무치. 이게 2위에 선정이 됐다고 합니다. 근데 사람이 좀 어떤 부분에서는 이게 좀 그렇죠? <laughs> 후안무치. 예. 사람이 좀 부끄러움을 좀 알고 사는 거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